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얼음판 위에 있습니다. 아, 초여름의 얼음판, 아, 몸이 좀 떨립니다. 제가 얼음판에 와 있는 이유는 우리 여자 아이스하키 팀이 최근에 큰 개가를 올렸기 때문입니다. 아, 우리 여자 아이스하키 국가대표팀이 스페인에서 열렸던 세계 여자 아이스하키 선수권 대회에서 우승을 했습니다. 과연 그 우승의 의미는 뭘까요? 그리고 우리 여자 아이스하키 선수들은 어떻게 운동을 하고 있을까요? 아, 오늘은 한국 여자 아이스하키 국가대표팀의 수문장을 맡고 있는 신소정 선수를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언제 대회가 있었죠?
어, 사월 일일부터 사월 칠일까지 대회가 있었어요. 네.
네, 구체적으로 어떤 그룹에서 우승을 한 겁니까?
이제 디비전 투 그룹 B에서 네, 우승해서 이제는 내년부터는 디비전 투 그룹 A로 승격됐어요. 아이스하키 시합이 워낙 두 시간이 넘는 긴 시합이다 보니까 이제 서른 몇 개 팀이 모여서 다 같이 할 수는 없고요.
네.
이제 한 여덟 개에서 여섯 개 팀으로 이제 디비전을 나눠서요.
네.
총 육 부까지 있고요.
우리는 디비전 오 부, 오 부에 있었던 거죠.
오 부. <laughs> 네.
그러면은 한 전체 등수는 몇 등이라고 보면 됩니까?
한 이십, 한 육 위에서 팔 위권 사이라고 보시면 네네.
이십육 위. 단계를 올라가는 게 결코 쉬운 건 아니었나 보죠? 네.
그래 개최국 스페인이 좀 우승, 강력한 우승 후보여서 좀 많이 어렸어요.
네. 그런 강력한 우승 후보들을 차례로 다 연파하고 오전 전승으로 우승을 했습니다.
아, 엄청 기뻐했죠. 다들 끝나고 다 얼싸안고 우는 선수들도 있었고요.
네.
네.
처음에 어떤 계기로 아이스하키라는 운동을 시작했어요?
부모님이 스포츠를 좋아하셔서요. 근데 또 마침 동네에 아이스하키를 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이제 부모님께서 이제 다양한 운동을 한번 접해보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솔직히 아이스하키는 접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아이스하키라는 운동은 본인이 생각하기에 이제 뭐 십여 년을 해왔는데 어떤 매력이 있습니까?
박진감과 스피드이지 않을까. 또 유일하게 동계, 동계 종목 중에 구기 종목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또 퍽도 조그맣고 스피드도 굉장히 빠른 종목이니까.
골키퍼를 하게 된 이유는 뭡니까?
골키퍼가 장비가 굉장히 화려하잖아요. 뭐 헬멧에서부터 패드까지.
네. 네.
근데 그거 보고 아, 멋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슛을 쏘, 쐈을 때 키퍼가 패드에 맞으면 이렇게 퍽 소리가 세게 들리거든요.
네. 음. 음. 음.
이제 그 소리가 너무 좋았어요.
네.
그래서 동작도 멋있었고
신소정 선수는 골키퍼를 맡고 있기 때문에 몸싸움하고는 좀 관련이
없지만 골대 앞에서 워낙 치열해서요. 저랑 이제 상대방 공격수랑 몸싸움을 해야 되는 경우가 좀 잦거든요.
네.
그러니까 밀리면은 골을 먹기 때문에 위치 싸움을 하는 데 있어서는 같이 하고 있죠. 네.
그렇게 수많은 공을 막다 보면은 몸을 다칠 수도 있는데 몸에 부상을 입은 적은 언제 있죠?
네. 타박상 같은 경우는 뭐 너무 <laughs> 많아서 네, 그렇고 뭐 <laughs> 말씀드리긴 창피하고 뭐 발목을 한번 크게 수술한 적이 있어서 네.
네. 발목을요. 여성 아이스하키 선수들 중에는 뭐 등치가 어, 딴 선수들보다 크거나 혹은 뭐 싸움을 잘하거나 뭐 이런 특징은 있는 건 아니죠.
그런 특징을 가진 선수들도 있는데요.
네.
이제 아무래도 서양 이제 선수들은 뭐 키가 백팔십에 몸무게 칠십 킬로그램, 팔십 킬로그램 되는 친구들이 대다수거든요. 근데 저희는 아무래도 비해서 좀 몸이 왜소하고 작아서 좀 불리한 건 있는데, 이제 일본 같은 경우에 이제 그거를 역이용해서 이제 순발력이라든지 스피드로 이제 이용해서 지금 거의 세계 랭킹 팔 위 안에 정도 되는 실력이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도 충분히 그런 거는 파이팅!
별명 있어요.
네. <laughs> 아니, 아니 스포츠 매거진의 별명이 자꾸 여러 가지로 나가가지고 뭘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소철이라고.
소철이요?
네.
아.
나, 남자 팀에서 계속 운동하고 남성스럽게 운동한다 그래서 소정인데 이제 소철이라고.
지난 십 년 동안 국가대표 골키퍼를 했죠.
네. 네.
제일 힘들었던 경기가 어떤 경기였습니까?
어, 이천칠 년하고요. 이천십일 년도에 열렸던 아시안 게임에서 <laughs> 아시아 팀들은 강하거든요. 거의 세계 랭킹 십 위 안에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실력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총 육십사 골을 먹었어요.
네.
한, 한 대회에. 그럼 그 당, 그 대회에는 몇 개 골을 득점을 했어요, 한국팀은?
연계.
열 개, 육십.
<laughs> 네, 하나도 못 넣었어요.
그러면은 대회 자체, 경기 자체는 결국은 우리, 우리 팀에서 공이 놀았다는 얘기인데, 그럼 결국 계속 공을 막기 위해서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네. 앉았다 일어났다. 네, 네. 사실 키퍼 같은 게 다 따라다녀야 되기 때문에 막는 것 외에도 많이 움직임이 많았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 개, 경, 경기 시트지가 있어요.
네.
한 백이십 개 정도 슛이 날라왔더라고요.
아, 백이십 개 중에?
그중에 이제 스물아홉 개, 뭐 스무 개, 열 개 이렇게 먹었는데 이제 그 당시 기억하면 너무 고통스러웠었어요.
네.
네.
한 경기에 가장 많이 골을 먹은 점수가 몇 점 정도?
스물아홉 개인데 네, 좀 굴욕스럽기도 하고 좀 어린 마음에 많이 상처를 받았는데요.
스물아홉 개. 어. 네.
지금은 이제 따라잡은 재미가 이제 생겨서 지금 다섯 개까지 줄였거든요. <laughs> 네.
그것도 뭐 대학교는 특기자로는 못 간 거죠.
저도 대학교 팀이 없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또 부모님께서도 공부는 놓지 말라고 하셨었고, 또 한국 사, 사회라는 게 <laughs> 대학을 이제 가지 않으면 사실 살기가 힘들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도 놓지 않고 이제 훈련과 병행하면서 했고, 근데 또 훈련이 일 년에 저희 절반 정도는 합숙하고 뭐 했기 때문에 좀 하는 건 힘들었지만 그래도 놓지 않고 열심히 해서 좀 좋은 네, <laughs> 결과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숙명여대를 들어간 거죠. 그리고 지금 현재 사 학년?
네, 네, 사 학년.
어.
네.
그럼 선수들은 어떤, 어떻게 생활을 합니까?
이제 각자 학생들은 각자 뭐 학교 다니고 이제 저녁에 훈련을 하는 위주고요.
네.
이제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두 개를 병행하면서 네, 하고 있습니다.
네.
낮에는 아르바이트 하고 <laughs> 저녁에는 훈련하는 일반인도 있고, 그리고 이제 학생 같은 경우에 피아노 전공하는 학생들도 있고, 네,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laughs> 네, 이렇게 있습니다.
네. 네. 국내 아이스하키 인구가 늘어나고 아이스하키가 인기 스포츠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까?
아직 한국의 아이스하키를 모르시는 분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저희가 실력을 내서 이렇게 <laughs> 매스컴을 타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음.
접할 수 있는 거는. 또 특히 여자 같은 경우는 이제 선수가 아무래도 부족하다 보니까 좀 팀이 창단되어야 어린 친구들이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지 않을까.
예. 음. 음. 어, 신소정 선수는 앞으로 어떤 희망을 갖고 있습니까?
어렸을 때 올림픽이 꿈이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처음에는 국가대표가 꿈이었고 초등학교 때.
네.
그 다음 꿈이 이제 평창 올림픽에서 출전하는 게 꿈인데 그걸 아직도 놓지 못해서 이제 뭐 대학 진학이나 여러 어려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좀 달려온 것 같아요.
음.
네.
신소정 선수의 그런 희망이 꼭 이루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굉장히 미끄럽네요.
네.
예?
<laughs>
활기찬 아이스하키 앞으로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북미 대륙에서는 겨울 아이스하키 스포츠가 최고의 인기 스포츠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아닙니다. 팀도 별로 없습니다. 선수도 별로 없고. 하지만 그런 환경 속에서 일궈낸 국제대회 우승이기에 더욱더 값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아이스하키가 한국 스포츠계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특히 평창올림픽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아이스하키에 대해서 따뜻한 눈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한겨레캐스트 이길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